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시죠? 네, 기운 내시고요. 또 마스크 착용 잘 하시고, 저는 마스크 착용도 중요한데 손소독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문을 열거나 혹은 엘리베이터 이런 거 만지셔도 엘리베이터 요즘에 다 소독제 있으니까 그런 거 잘 사용하시고, 저도 병원에서 환자분들 뵐 때마다 매번 뵐 때마다 손소독 다 하고 진료를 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질문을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면 눈매가 변하나요?
눈매가 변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니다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눈매라는 게 과연 뭘까라는 생각을 곰곰이 해보게 되거든요. 눈매가 보통 이제 저희 그 안검하수 같은 거 수술을 할 때 좀 편한 단어를 사용해서 눈매 교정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근데 이제 밑에 쪽 상안검, 하안검이 있으면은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면은 아래쪽에 눈매가 변했느냐 이런 뜻으로 좀 받아들일게요. 그 나이를 먹게 되고 노화가 진행되게 되면요, 이제 검안 폭이라고 해서 누구든 좌우 폭이 좀 좁아지게 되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눈이 이렇게 좀 올라가 있다가도 20대 지나고 30대 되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눈이 내려가잖아요. 그런 변화가 나타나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고 나서 환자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해보면, 피드백을 받아보면 눈매가 변했습니까? 라고 간혹 이제 저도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질문도 해주시고요. 또 좀 변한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아주 드물게 이제 눈밑이 이제 좀 깨끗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눈꼬리가 조금 올라가는 듯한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현상이 모두에서 나타나지는 않고 또 모든 분들한테 관찰되지는 않아요. 제가 올해 그래도 수술 꽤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한 두 케이스? 두 케이스 정도? 예를 들어서 한 1000명 정도라고 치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한 두 분 정도 예전보다 눈꼬리가 약간 올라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근데 눈꼬리가 살짝 올라갔다고 해서 인상이 사나워 보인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이런 변화가 나타났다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이제 장기적으로 좀 더 메모를 해둔 다음에 좀 봤어요. 사진도 찍어보고 전에 사진하고 후에 사진도 좀 비교를 해보고 그랬는데, 이게 몇 미리가 올라, 미리수로 따지기는 정말 어려워요. 거의 그렇다 치면 이제 기분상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경과를 보니까 다시 원래 정도로 위치가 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눈매가 변해서 눈꼬리가 이렇게 올라가 갖고 인상이 좀 사나워 보인다든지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눈밑지방 재배치 하시기 전에 요즘에 뭐 뒤트임이라든지 밑트임 수술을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기를 그런 수술을 하시면은 적어도 6개월 후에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수술을 하셨던 분들은 한 6개월 정도 지나서 수술을 하시게 된다면은 그 전에 뭐 수술했던 게 다시 재발한다든지 풀리거나 하는 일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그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을 좀 젊을 때 하는 게 낫나요? 아니면 나이 들어서 하는 게 낫나요?
이 질문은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근데 이 필요성을 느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좀 빠른 연령대에 수술하는 보면은 중학생도 있어요. 중학생도 있는데 보통 어렸을 때부터 비염을 심하게 앓았다든지 그 adenoid fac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데노이드형 얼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눈밑이 이제 불룩하게 돼 있어요. 좀 비염이 심하다든지 그러면은 어린 나이에도 이제 눈밑 지방이 실제로 많이 돌출되고 약간 보랏빛으로 분홍빛으로 이렇게 보이게 되는 경우는 당연히 어렸을 때 해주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또 반대로 나이 들어서 하는 게 낫나요? 하면 나이 들어서 하는 것보다는요, 젊었을 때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연세가 좀 들게 되면은 피부의 주름이라든지 혹은 애교살하고 또 눈밑지방이라는 게 서로 그러니까 우리가 표면 해부학적으로 보게 되면 애교살 바로 밑에 눈밑지방이 있으니까 표정을 지을 때 표정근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제 그 애교살하고 눈밑지방 사이에 주름이 좀 많이 생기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연세가 많이 들게 되면은 또 피부에 어떤 탄력도 떨어지고 피부가 이제 약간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 하안검이라는 수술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가끔씩은 막차 타셨네요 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그 막차 탔다는 게 뭐냐면은 이제 하안검이라는 절개를 표현한 외안각 고정술이라고도 하는데 피부를 잘라서 이제 피부를 이렇게 좀 당겨갖고 붙이는 그런 피부를 잘라내는 수술, 그러니까 그런 수술까지 가게 되면 이제 수술이 조금 더 커지고 또 회복 시간도 오래되니까 적정 연령대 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눈밑지방 재배치는 확실히 본인이 느끼셨을 때, 느끼셨으니까 병원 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젊어서 하시는 것도 꽤 괜찮다고 봐요. 저는 비교적 젊은 나이 때 발견이 되면은 자각을 하시게 된다면은 수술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피곤하게 보이는 느낌도 덜하고요. 또 미적으로도 굉장히 개선 효과가 있으니까, 그리고 애교살도 좀 도톰해지니까 또 그런 이유에서라도 좀 젊었을 때 하시는 게 좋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눈밑지방재배치 재발 가능성은 어느 정도가 되나요?
저는 사실 재발 가능성은 의사가 100명이 있다고 치면요, 거의 100명의 수술이 모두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하는 방법은 눈밑 지방 재배치를 어떤 방법으로 한다라고 딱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또 저도 이 수술을 10년 이상 해왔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의 방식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꼭 제 주장이 옳다라는 건 아니지만은, 저는 눈밑지방 재배치를 할 때 지방에 이제 방이 3개가 있거든요. 근데 그 방이 3개가 있는데 바깥쪽 방하고 안쪽에 있는 지방은 어느 정도 많이 양을 좀 조절해서 자르는 편이기는 해요. 그게 어떻게 조절을 하냐면, 그냥 누워 계실 때 제가 이렇게 좀 지방을 이렇게 자르기 전에 당겨 보면은 어느 정도 들어간다라는 게 예측이 되잖아요. 그리고 또 주무시기 때문에 말을 걸 수도 없고, 그리고 또 이제 눈을 감고 계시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거라서 안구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눈 밑에 지방이 이제 볼록볼록 올라오는 게 보여요. 이렇게 누워 계시고 제가 수술할 때 안구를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보면은 이제 밑에서 볼록볼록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제 그건 순수하게 이제 제 기준에 저의 감으로서 이제 수술을 하는 건데, 저는 지방을 어느 정도는 잘라낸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재발을 막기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온전하게 지방을 전부 다 보존하면서 핀 다음에 안와 아래쪽 뼈에다 고정을 시키거나 다른 부분에다 고정을 시키거나 해서 수술, 제가 그렇게 해봤을 때에는 너무나도 재발 케이스가 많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시고 재발이 돼서 오시는 분들을 다시 수술해보면요, 이제 이거 수술한 게 맞나라고 생각될 정도로 너무 보존적으로 수술을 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부학적으로 방이 3개가 있는데 바깥쪽 방하고 안쪽 방은 좀 많이 절제를 해서 잘라주는 편이고요. 대신에 가운데 쪽 방은 좀 보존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 보존에 어떤 기준은 없어요. 얼마만큼 보존할 것이냐. 근데 일단 바깥쪽하고 안쪽을 기준으로 해서 먼저 제가 거의 맨 마지막에 이제 가운데 방을 좀 조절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보고요. 저는 그리고 아래쪽 경막에다가 그냥 한두 포인트 정도 이렇게 지방을 펴서 깔아준다기보다는 고정을 해서 이제 좀 단단하게 경막이 당겨 봤을 때 고정된다는 느낌이 있으면 그렇게 해서 수술을 마쳐요. 네. 그리고 또 재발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답을 드리자면은, 글쎄 저도 이제 저한테 수술하신 분 보면은 전체적인 느낌보다는 어느 부위에서 재발이 일어났느냐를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방이 3개로 구성돼 있으면은 가운데 부분에서 일어나진 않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운데 방은 최저 보존적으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안쪽 방이나 바깥쪽 방에서 재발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결국은 그 재발된다는 거는 없던 지방이 생겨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절제량이 부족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얼마만큼이 아니라 보통은 안쪽하고 바깥쪽에서, 그러니까 이 꼬리 쪽이나 안쪽에서 이제 약간 재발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주 드물어요. 아주 드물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